건설안전기사 필기 건설재료 중 첫 번째 챕터 건설재료 일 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건설을 했을 경우에는 한 가지 재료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먼저 전체적인 틀을 보면서 이런 재료가 있구나 정도를 파악한 다음에 뒤에서 공부한 내용들은 그 재료에 대해서 상세하게 배워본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축재료의 분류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건축재료의 분류는 크게 세 가지로 본다면 용도, 생산, 화학적 조성에 따른 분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용도에 따른 분류로 보도록 하면 첫 번째는 구조재료, 두 번째는 수장재료, 세 번째는 설비재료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재료에서 목 구조용은 무엇이냐면 목재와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목재. 두 번째 철근 콘크리트 구조용은 말 그대로 철근과 콘크리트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철골 구조용은 철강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조적 구조용은 무엇이냐면 바로 석재나 벽돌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이 된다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수장재료에서 채광 부분은 무엇이냐면 빛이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유리 혹은 플라스틱이 있다 정도 판단해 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창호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무엇을 많이 사용하는 목재, 그 다음에 금속재, 그 다음에 뭐 플라스틱재 창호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화 혹은 방화라고 볼 수 있는데, 내화와 방화에 대해서는 무엇이냐면 내화 벽돌이나 방화문 등이 있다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감은 대충 마감한다, 자, 몰딩 작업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차단 재료는 무엇이 있냐면 바로 유리섬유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판단해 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설비 재료에는 우리가 설비에 필요한 것들, 자, 그래서 급배수, 급배수, 전기, 가스, 냉난방 재료가 있다 정도만 생각해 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분류로서는 생산에 따른 분류로 봤을 때 가장 크게 분류되는 두 가지는 천연재료와 인공재료가 되겠습니다. 천연재료는 말 그대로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가 되겠고, 인공재료는 우리가 화학적인 것을 변형시켜서 새롭게 우리가 만들어낸 재료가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대표적인 천연재료로서는 무엇이 있냐면 목재, 그 다음에 석재, 흙 같은 것들이 있겠고, 인공재료로서는 우리 많이 사용하는 시멘트, 콘크리트, 합성수지, 유리 같은 것들이 있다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화학적 조성에 따라서 분류를 하게 된다면 크게 보았을 때 무기재료와 유기재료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무기재료는 금속과 비금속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금속인 경우에는 무엇이 있냐면 철강, 알루미늄, 연 등이 있겠으며, 비금속일 경우에는 석재, 골재, 시멘트, 콘크리트 등이 있다 정도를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기재료에서는 크게 나눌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냐면 바로 천연재료 혹은 합성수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유기재료가 어떻게 나눌 수 있다? 천연재료와 합성수지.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는데, 먼저 앞쪽에 나와 있는 목재나 아스팔트는 천연재료다라고 볼 수 있겠고, 대표적으로 합성수지에는 무엇이 있냐면 도료나 플라스틱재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합성수지의 대표적인 예로서는 플라스틱 종류가 있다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에 있는 표 내용은 우리가 이 표에 대한 내용이 시험에 나오는 것이 아니지만 전체적인 틀을 알고 난 다음에 각각의 상세한 부분을 보았을 때 구분할 수 있게끔 기를 수 있는 능력이 나오기 때문에 이 표에 대한 내용을 머릿속에 반드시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건축재료의 일반적인 성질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건축재료의 일반적인 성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역학적인 성질 중에서 탄성, 소성, 점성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탄성이란 무엇이냐면 무엇을 떠올리면 되겠죠? 당연히 용수철 같은 거를 떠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용수철, 그 다음에 뭐 고무공 같은 것들을 떠올린다면 탄성이 무엇인지 대략적으로 판단해 볼 수 있겠고, 탄성에 대한 정의를 한번 보도록 하면 재료의 외력이 작용하는 순간 형태가 변형되며 외력이 제거되는 순간 형태가 돌아오는 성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소성은 무엇이냐면 대표적으로 철사 구부림, 그 다음에 금속 프레스 같은 것들을 생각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소성은 무엇이냐면 철사를 구부리게 되면 외력이 제거되는 순간 형태가 돌아오는 성질인 탄성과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의를 한번 보도록 하면 재료의 외력이 작용하는 순간 형태는 변형됩니다. 하지만 외력이 제거되었을 때는 형태가 돌아오지 않는 성질, 탄성과는 반대되는 성질이다 라는 걸 파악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정의를 외우는 것보다는 우리가 실제 현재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용수철이나 철사 구부림 등을 이용해서 우리가 같이 연관지어 놓는다면 정의를 생각해 봤을 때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는지 라고 바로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점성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면 점성이란 끈적끈적하다 이런 거를 생각해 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점성이 들어가는 것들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공기 중에도 우리가 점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에도 점성도가 존재한다라는 걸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각각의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면 점성에 대한 점성은 무엇이냐면 형태 변화 시 나타나는 유체의 저항이나 붙어있는 부분이 떨어지지 않으려는 성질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탄성과 소성은 짝으로 외워주면 되겠고, 점성 같은 경우에는 공기나 물을 떠올려주면 되겠고, 대표적으로 우리 곰이 좋아하는 꿀 이런 거를 생각해주면 되겠죠. 상대적으로 물과 꿀을 비교했을 때 꿀이 조금 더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고 실제로도 끈적끈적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꿀도 포함시켜서 같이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응력 변형률 곡선에 대해서 한번 가볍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기사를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술사에 있는 내용까지 끌어다가 볼 필요는 없고, 대략적으로 이 표를 왜 활용하는지, 그 다음에 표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정도만 우리가 파악을 해주면 충분히 공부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이 응력 변형률 곡선은 왜 사용하냐? 재료의 기계적인 특성을 파악할 수 있고, 그 기계적인 특성을 파악하게 되면 우리가 건축 재료를 선정했을 때 용도에 맞는 재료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구조물을 설계했을 때 각각에 맞는 안전성과 성능을 예측 혹은 검증하기 위해서 이 응력 변형률 곡선을 사용한다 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럴 때 이때 우리가 X축은 변형률이 있다라는 걸 체크해 볼 수 있겠고, Y축은 응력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에 있는 부분을 가볍게 판단해 보면 P점은 비례한계점으로서 탄성한도 내 응력과 변형률이 비례하는 최대 한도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 우리가 파악해 볼 것은 탄성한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탄성한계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외력을 제거했을 경우 영구 변형이 생기지 않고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응력의 최대 한도가 바로 탄성한계로서 E라고 표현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각의 와이 원과 와이 투, 그 다음에 S점에서부터 응력이 상승하는 현상을 변형률 강화다라는 것만 체크해주면 되겠고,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이, 이 부분, 이 부분 체크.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점도 중요한데 이 부분이 바로 최대 응력을 나타내는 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B 부분이 무엇이냐면 바로 파과점이 됩니다. 파과점 혹은 파단점이라고도 합니다. 파과, 파단. 자, 그러면 파과점이란 무엇이냐면 재료가 파괴되는 지점이다 정도를 생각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일반적으로 인장 강도에 대한 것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면 철과 알루미늄 같은 것들을 파악해 볼 수 있겠고, 각각의 재료들에 따라서 응력 변형률 곡선이 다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위에 나와 있는 이 표에 대한 내용은 철과 같은 내용일 때 이와 같은 표를 표현할 수 있겠고, 만약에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약간 이렇게 일반적인 곡선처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루미늄의 최대 응력은 한 이쯤에 있다 정도 체크해보면 되겠고, 그냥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보도록 하면, 자, 지금 표의 X축은 변형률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것이 변형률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Y축이 응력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응력이 무엇이냐면 구조물의 외부로부터 힘이 가해졌다고 생각해 봤을 때 부재 내부에는 해당 힘에 저항하려는 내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내력을 부재의 단면적으로 나눈 값이 바로 응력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인 우리가 하중 나누기 단면적이 바로 수직 응력이 된다라는 걸 파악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변형률은 무엇이냐면 지금 보도록 하면 변형률은 실험 전의 길이분의 그 다음에 변형량이 된다라는 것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겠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있는 탄성계수와 푸아송비에 대해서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탄성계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성계수는 무엇이냐면 재료는 실용 범위 내에서 응력과 변형률이 비례한다라는 것만 파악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탄성계수는 어떻게 볼 수 있다? 위에서 배웠던 X축이었던 무엇이 있었죠? 변형률 분의 Y축이었던 응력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질은 훅의 법칙이라고도 한다 정도만 가볍게 체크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푸아송비는 고무줄을 떠올려주면 되는데, 푸아송비는 무엇이냐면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의 변형도의 비율이다 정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푸아송비에서 고무는 영 점 오, 그 다음에 철은 영 점 이칠 정도가 되고, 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사이 정도가 된다라는 것도 가볍게 그냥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있는 강도와 creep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강도는 말 그대로 무엇을 뜻하냐면 재료의 외력이 작용했을 경우 이를 저항할 수 있는 응력이 바로 강도가 되겠고, creep란 무엇이냐면 응력을 작용시킨 상태에서 탄성 변형 및 건조 수축 변형을 어떻게 한다? 제외시킨 변형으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변형이 증가되는 현상이다 라는 것이 creep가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creep 계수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creep 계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탄성 변형량 분의 분자에는 무엇이 들어가냐면 creep 변형량이 들어간다라는 걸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creep의 증가 원인 같은 것들을 가볍게 생각해 보면 일반적으로 단위 시멘트량이 많을 경우, 두 번째는 단면의 치수가 작은 경우, 재하 시기가 빠르거나 재하 시의 재령이 짧은 경우에 creep가 증가되며, 지속하중이 크거나 온도가 높은 경우, 그 다음에 대기의 습도가 낮거나 그 다음에 재하 응력이 클 경우 creep가 증가될 수 있다 정도를 참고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을 한번 가볍게 체크해 보도록 하면 relaxation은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체크해주면 되겠고, 우측에 있는 용어 정리, 강성, 경도, 연성, 취성, 인성, 전성을 무엇을 뜻하는지 가볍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물리적 특성에 대해서도 빠르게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첫 번째 밀도에 대해서 가볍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도란 무엇이냐면 단위 부피당 질량을 뜻하는 값으로 사 도씨에서의 물의 밀도는 일을 뜻한다. 그래서 사 도씨에서의 물의 밀도가 기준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물과 비교해서 이 밀도를 표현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연결해서 비중을 보도록 하면 사 도씨의 물의 밀도와 해당 물질의 밀도의 비를 바로 비중이라고 뜻하며, 밀도에는 단위가 있지만 비중에는 단위가 없는 특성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밀도와 비중은 짝꿍이다라는 걸 생각해주면 되겠고, 아래쪽에 있는 비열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열이란 무엇이냐면 물질 일 그램을 일 도씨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판단해주면 되겠고, 아래쪽에 있는 열 전도율, 발화점, 인화점이 무엇인지는 가볍게 한번 정독을 통해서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빠르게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우측에 있는 용어 정리 부분, 이런 부분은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아, 이 내용이 무엇이지? 용어가 무엇인지 헷갈릴 경우에 아, 이런 내용을 뜻하는구나. 자, 그래서 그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파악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 좋습니다. 너무 어려운 용어를 계속 붙잡고 있다 보면은 시험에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러한 것들은 가볍게 정독을 하면서 넘어가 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마무리로 표준화 및 규격에 대해서 가볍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건설재료, 건축재료 같은 것들을 선정했을 때 당연히 기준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우리는 미국 기준, 일본 기준, 뭐 독일 기준, 한국 기준이 당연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나라별로 다른 기준들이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나라별로 기후도 다르고 선호하는 재료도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나라는 한국산업표준을 기준으로 해서 봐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한국산업표준은 기본 부분부터 정보 부분까지 스물한 개 부분으로 구성할 수 있고 크게는 세 가지 국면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해당 내용은 시험 문제에 뭐 자주 나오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산업표준이 무엇인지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겠고, 분류 체계는 무엇인지 기호만 가볍게 한번 눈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